안녕하세요. 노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이제 어, 이렇게 완전한 봄이 온 것 같고, 사실은 이렇게 봄이 오고 나면은 또 금방 덥다 할 정도로 여름이 금방 옵니다. 어, 그러면 사실은 여름이 되면 잡초들도 너무나 무성하게 자라고 온갖 풀들은 다 나오죠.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잡초 방지도 되면서 꽃도 이쁘면서 정원 있는 집에서는 번식력도 좋은 예쁜 어, 꽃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땅에 심으면 빨리 번지면서 잡초 방지하는 어, 지피식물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 어, 이 꽃은 꽃잔디입니다. 어, 정원이 넓은 집에서는 정말 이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 꽃이. 그래서 이렇게 쫙 피어 있으면 꽃 방석을 깐 듯이 정말 확 펼쳐지는데요. 지금 몽우리도 보이죠? 어, 몽우리가 다 피면은 이렇게 꽃이 확 펴는데 색깔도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흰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약간 연보라도 있는데, 어, 지금 저희 집에서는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곳에 했고, 지금 이거는 돌틈 사이에 또 굉장히 심기에 좋습니다. 그럼 돌틈 사이가 허전하지 않겠죠. 예, 연보라색인데 돌틈 사이에서 피어있는 꽃잔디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찐분홍, 돌틈 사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네, 이 년 전에 어, 덤성덤성해서 이렇게 심어 나왔거든요. 심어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번진 모습입니다. 네, 이것은 빈카입니다. 빈카 마이나라고도 하는데 정말 꽃이 참 이쁩니다. 보라색으로서 아주 널리 이렇게, 어, 퍼지는데 새 잎에서 이렇게 꽃몽우리가 잘 맺힙니다. 보면 예, 보이시죠? 여기에서 꽃몽우리를 맺혀서 이렇게 보라색 꽃이 활짝 피면은 어, 굉장히 꽃이 아름답습니다. 여기 꽃 한번 보세요. 네, 이렇게 피어납니다. 당연히 지금 제가 얘기하는 꽃들은 다 월동이 되는 꽃입니다. 네, 그래서 이 꽃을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이 꽃은 어, 송엽국이란 꽃인데요. 송엽국 또는 서양 채송화라고도 합니다. 보면 그 우리나라 채송화하고 약간 닮기는 했었죠. 이 꽃도 색상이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 흰 꽃도 있고 노란 꽃도 있고 이렇게 붉은 꽃도 있고, 어, 저희 집 것은 미니가 아닌데 미니 송엽국이 있습니다. 근데 이 미니 송엽국도 괜찮고 이 꽃은 어, 돌틈 사이에 심으면 번식력이 상당히 좋고 음지에서도 잘 자라고 양지에서도 잘 자랍니다. 네, 이 꽃은 어, 모든 분들이 다 잘 아시는 패랭이입니다. 어, 이 패랭이 꽃은 가성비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이, 삼 년 전에 제가 어디 길 가다가 조그만한 거, 어, 손가락만한 거 두 마디 정도를 이렇게 심었는데 지금 한 삼 년 됐는데 이렇게 많이 번졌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너무 많이 번져가지고 지금 이것도 뽑아가지고 작년에 계단 밑에도 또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 정도로 이 패랭이는 예쁘기도 하지만 어, 굉장히 번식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패랭이 심을 때 주의할 것은 가운데보다는 가장자리, 지금 우리 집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가장자리에 심으면, 어, 굉장히 타고 내려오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다음 이 꽃은 은배초입니다. 어, 야생화라서 월동도 잘 되고 꽃이 아주 하늘하늘 참 이쁜 꽃입니다. 그래서 이 꽃은 번식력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돌틈 사이에 심으면 굉장히 이쁜 꽃입니다. 네, 이 꽃은 버베나인데요. 어, 이 버베나는 제가 지금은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큰 나무 밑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 잔잔하니 참 이쁜 그런 꽃입니다. 그래서 이 꽃도 한번 권장합니다. 네, 이 꽃은 보라색 꽃이 몽글몽글 피어나는 참 예쁜 꽃입니다. 백리향입니다. 어, 향이 백리까지 간다고 해서 백리향이라고 이름 붙여졌는데 전 사실은 백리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어, 아무튼 굉장히 이쁜 꽃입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번식력이 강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심어야 합니다. 가운데서 심으면 안 되고 이것도 가장자리에 특히 돌틈 사이 이런 데 심으면 굉장히 어, 좋습니다. 너무너무 이거는 이쁜 꽃이라서 어, 아주 정원 넓은 집에서는 적극 추천하는 그런 꽃입니다. 어, 이 꽃은 아주가라는 꽃인데요. 사실은 제가 이거는 꽃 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지금 저희 집에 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거의 봄 마지막쯤에 이 꽃은 피어납니다. 보라색 꽃이 피어나는데 이 꽃도 굉장히 번식력이 강한 그런 꽃입니다.
네, 이상으로 잡초 방지도 되고 월동도 되며 꽃도 이쁜 지피식물을 소개하였습니다. 어, 저희 정원 가꾸기 사 년차 제 경험담을 솔직히 말씀드려 봤는데요. 참고하셔서 마당 정원이 있으신 분들은 어, 한번 심어 보셔서 어, 올 한 해 예쁜 정원 가꾸기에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봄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